여러분 실수 네 이번 시간 한번 우리가 새로운 개념을 배우는데 이항이라는 개념을 배울 거예요. 근데 이항이라는 개념은요, 우리가 지금까지 1차 방정식의 해를 이제, 아니, 1차 방정식의 해까지는 안 배웠지만 방정식의 해 그리고 방정식 1차 방정식 시리즈를 계속 배우고 있잖아요. 근데 이 이항이라는 개념은 1차 방정식의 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거를 알아야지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든가 말든가 해요. 그래가지고 이 이항을 꼭 배우는데, 이 꼭 배우는 이유가 여러분들은 이제 수학에 이제 적용된다고 아시겠지만 이 이항 자체는 이 수학에 들어가지만 이 수학뿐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시험에도 들어갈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이거는 아주 잘 집중해서 들어야 합니다. 이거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우리 1차 방정식에 거의 수능이나 그런 시험에서 많이 나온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이항을 이제 배워야 하니까 이제 배우는 김에 아주 간단하고 아주 구체적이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항. 이항이 비슷한 말이 이사라고 들어갔죠. 근데 이사는 다 아실 겁니다. 이사는 뭐죠? 네, 맞습니다. 이사는 이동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 집을 딴 데로 이동하는데, 딴 데로 가는데, 딴 데로 뭐 이사 간다고 하면 다른 집으로 옮긴다는 거죠. 근데 이 이항도 같은 뜻이에요. 이 자도 이제 옮길 이자로, 항은 우리가 평소에 알던 항, 상수항 이런 항을 이항이라고 하는데, 이 이항 자체는 항을 옮긴다는 뜻이에요. 근데 어떤 거를 기준으로 항을 옮기냐, 우리 방정식의 해 구할 때도 이거 는 많이 나왔죠. 이 는을 기준으로 이 이항을 하는데, 이항을 어떨 때 하느냐? 자, 여러분들은 x는 자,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구하실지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그냥 봐서는 못 풀어요. 뭐 푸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냥 아주 간단하게 뭐 예를 들어서 엄청 큰 수라든지 하면은 못 풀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간단하게 이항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이항을 하는데, 이항을 할 때 우리가 는의 기준으로 하는데 일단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x 같은 경우에는 문자잖아요. 자, 우리 문자 같은 경우에는 왼쪽으로 할까요? 오른쪽으로 할까요? 네, 왼쪽으로 합니다. 왼쪽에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러면 x는 이미 여기 x 왼쪽에 있으니까 그냥 두고, 근데 이제 상수항이 문제인데 이 상수항은 오른쪽으로 가야겠죠? X가 왼쪽에 있으니까. 자, 근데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또 상수항이 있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죠? 는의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야 하는데 그러면 이항을 해요. 똑같이 이항을 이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근데 이렇게 가다가 이제 변화가 일어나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이 이항이 변형됩니다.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2로 변형돼요. 근데 마이너스 2로 변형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이 12는 x 플러스 2잖아요. 근데 x 플러스 2는 x 플러스 2 자체가 10이죠. 근데 12에서 x를 구하려고, 아니 12와 이 상수항을 이용해서 x를 구하라 하면은 우리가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항이라는 게 있는 건데 이항을 그냥 이거 14가 된다면 그건 아니죠. 자, 그러면 이거를 반대로 거꾸로 해서 마이너스 2가 되게 하면은 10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x는 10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믿기지가 않는다면 x를 10으로 대입해보고 똑같죠? 네, 이렇게 한번 이번 시간에 이항 배워봤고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1차 방정식 특별편을 배우는데요. 제가 특별 이제 다음 주, 아니 이번 이제 다음 영상에 특별편을 올리게 되는데 특별히 아주 편집을 해서 편집을 아주 정성스럽게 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방정식 시리즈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어렵고 가장 많이 쓰이고 가장 많이 푸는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차 방정식 개념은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주 더욱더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특별편 나오는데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1차 방정식 특별편을 배우게 되니까 이왕 배웠으니까 저번 시간에 다음 시간에 이제 또 다시 복습하는 겸 특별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